조니워커 골드라벨 추석 선물 가죽 케이스 잔 세트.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구성도 알차서 다음에 피크닉이나 캠핑 갈 때 들고 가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최근 올린 롯데마트 위스키 추석 선물 세트 영상의 댓글로 이마트가 더 저렴하다고 알려주신 분들이 있어 서울에 볼일 있어 올라온 김에 위스키 선물 세트 구경하러 이마트 용산점에 다녀왔습니다. 진열대마다 직원분들이 계셔서 영상 촬영은 어려웠지만 사진 촬영은 허락해주셔서 이번 가격 정보는 사진으로 진행합니다. 조니워커 골드라벨 가죽 케이스 잔 세트가 칠만 육천팔백 원, 조니워커 십팔 년 가죽 케이스 잔 세트가 십사만 팔천팔백 원, 조니워커 블루 슈피겔라우 On the Rock 잔 세트가 삼십사만 팔천팔백 원, 일반 조니워커 블루는 삼십만 팔천 원, 오백 밀리리터 용량 조니워커 블루 라벨은 이십일만 팔천 원, 조니워커 블루 고스트 앤 레어가 칠만 원 할인해서 삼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조니워커 블랙 하이볼 잔 세트가 사만 오천팔백 원, 그 옆에 조니워커 블랙 일 리터 잔 세트가 육만 삼천팔백 원, 조니워커 더블 블랙 On the Rock 잔 세트는 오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조니워커 블랙 오백 밀리리터 잔 세트가 삼만 천팔백 원, 라가불린 팔 년은 십만 칠천팔백 원으로 할인을 해도 조금 비싸 보입니다. 조니워커 레드 하이볼 잔 세트가 이만 오천팔백 원, 코퍼독이 할인해서 삼만 구천팔백 원, 조니워커 블랙 에어잉크 에디션이 할인가 칠만 육천팔백육십 원, 탈리스커 십팔 리 에디션 십삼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탈리스커 십팔 리는 정말 맛있게 마셨는데 이 가격이면 아주 싼 가격은 아니고 적당한 정도라 피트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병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탈리스커 십 년은 칠만 사천팔백 원, 탈리스커 디스틸러스 에디션 십오만 구천팔백 원, 싱글톤 십오 년 잔 세트가 십만 구천팔백 원, 싱글톤 십이 년 잔 세트는 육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둘 다 최근에 오른 가격으로는 조금 비싸다 싶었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윈저 십이 년이 이만 육천팔백 원, 십칠 년이 삼만 구천팔백 원, 몰트락 십삼 년 이공이일 스페셜 릴리즈가 십구만 육천 원, 싱글톤 십오 년 글렌오드 이공이이 에스알이 십칠만 오천 원, 싱글톤 십구 년 이공이일 에스알이 이십만 오천 원, 탈리스커 팔 년 이공이일 에스알이 십삼만 칠천 원, 카듀 십사 년 이공이일 에스알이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페르노리카 쪽에는 발렌타인 십칠 년 노상호 작가님 에디션 십사만 사천 원, 발렌타인 십칠 년 오백 밀리리터는 십만 사천팔백 원, 발렌타인 이십일 년 잔 세트가 이십삼만 구천 원, 발렌타인 이십일 년 오백 밀리리터가 십칠만 구천팔백 원, 발렌타인 이십삼 년이 원래 마트에도 있었던가 싶습니다. 면세용으로 알고 있는데 가격은 삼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하이볼 잔 세트 구백 밀리리터 삼만 삼천팔백 원, 발렌타인 칠 년 버번 피니시 잔 세트 삼만 오천팔백 원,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구매하면 엄청 귀여운 전용잔 두 개를 주던데 그래도 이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이십오만 구천 원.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blended grain 이십사만 원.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 선물 세트 구성이 독특합니다. 전용잔, 아이스메이커, 스탬프 세트가 삼십일만 이천팔백 원. 글렌버기 십이 년 골프공 세트가 칠만 이천구백 원, 오백 밀리리터 하이볼 잔 세트가 오만 팔천구백 원, 글렌버기 십오 년 잔 세트 구만 구천구백 원, 글렌버기 십팔 년 잔 세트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cask가 있습니다. 십칠만 팔천 원. 그 옆에 발베니 십이 년 더블 우드 십일만 원. 시바스리갈 십팔 년 하이볼 잔이 예쁩니다. 십삼만 천오백팔십 원. 시바스리갈 십이 년 하이볼 잔 세트 사만 육백 원. 일 리터 하이볼 잔 세트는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시바스리갈 십삼 년 엑스트라 쉐리 잔 세트 사만 구천팔백 원. 시바스리갈 십오 년 하이볼 잔 세트 팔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시바스리갈 십오 년 쌈디 dark room 패키지 십삼만 구천사백 원. 여기에는 한정판 모자가 들어있습니다. 글렌리벳 파운더스 리저브 잔 세트 육만 구천구백 원. 글렌리벳 십이 년 잔 세트 팔만 칠천구백 원. 글렌리벳 십오 년 십사만 팔백 원입니다. 마트에서는 자주 못 보던 다양한 친구들이 보이는데 보모어 십팔 년 이십오만 원, 글렌카담 십오 년 십구만 팔천 원, 조니워커 그린라벨 구만 천팔백 원, 산토리 가쿠빈 삼만 구천팔백 원, 아벨라오 십이 년 슈피겔라우 전용잔과 우드 트레이 세트 십삼만 육천팔백 원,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 육만 사천구백 원, 글렌그란트 십오 년 십사만 구천 원, 옐로우 로즈 해리스 카운티 육만 구천팔백 원, 옐로우 로즈 프리미엄 아메리칸 오만 사천팔백 원, 가성비 위스키 스모키 스캇 사만 삼천팔백 원, 마찬가지로 가성비 위스키 탐라블린 쉐리 오만 오천팔백 원, 그란트 트리플 우드 만 육천 원, 벨즈 만 오천팔백 원, 탈리스만 만 사천팔백 원, 블랙보틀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제임슨 스탠다드 잔 세트가 삼만 삼천팔백 원, 제임슨 블랙배럴 텀블러 잔 세트가 오만 이천 원, 마지막으로 에반 윌리엄스 보틀인본드 삼만 구천팔백 원, 에반 윌리엄스 블랙과 허니가 각각 삼만 원입니다. 요전에 조니워커 골드 가죽 케이스 세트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에서는 구매를 못했는데 디아지오 제품 십만 원당 신세계 상품권 만원 이벤트도 있어 가격 잘 맞춰서 구매하기 괜찮다 싶었습니다. 집에서 오픈해보니 패키징도 좋고 특히 조니워커 골드라벨 자체가 목 넘김이 부드러운 편이라 위스키 입문자들에게는 조니워커 블랙라벨보다 더 추천하는 위스키라 친구들끼리 어디 놀러가서 마실 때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 파티용 위스키로 많이 추천하는 위스키입니다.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와 비교해서 팔천 원 정도 비싸긴 하지만 예쁘게 각인된 잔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음에 피크닉이나 캠핑 갈 때 들고 가서 마시면 딱 좋겠다 싶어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